이십사 장 십 절. 그리하여 그 종이 자기 주인의 낙타들 중에서 열 마리를 취하여 떠났으니 이는 자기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이 그의 손에 있음이라. 그가 일어나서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호르 성읍에 이르니라. 저녁 때에 그가 자기 낙타들을 성읍 밖 샘물 곁에서 무릎을 꿇렸으니 그때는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. 그가 말하기를 오 나의 주인 아브라함 하나 아브라함의 주 하나님이여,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오늘 내게 좋은 일이 있게 하시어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친절을 베풀어 주소서. 보소서. 내가 우물 곁에 서 있고 성의 사람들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면 내가 그 소녀에게 말하기를 부탁하오니 너는 네 물항아리를 내려 나로 물을 마시게 하라 하여 그녀가 말하기를 마시소서. 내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마시게 하리니 하리이다 하면 그녀가 그녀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것이니 그것으로 나는 주께서 내 주인에게 친절을 베푸심을 알겠나이다 하더라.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인데 보라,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녀는 아브라함의 형제 나호르 아내 밀카의 아들 브두엘에게서 태어났더라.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아직 남자를 모르는 처녀더라. 그녀가 우물에 내려가서 자기 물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올라오는데 그 종이 달려가 그녀를 만나서 말하기를 부탁하노니 내 물항아리에서 물을 좀 마시게 하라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내 주여 마시소서 하고 서둘러 자기 물항아리를 손에 내려 그에게 마시게 하더라. 그녀가 그에게 물을 마시게 한 뒤 말하기를 그 당신의 낙타들을 위해서도 내가 물을 길어 물을 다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그녀가 서둘러서 자기 물 항아리를 구유에 붓고 다시 물을 기르러 우물로 달려가서 그의 모든 낙타들을 위하여 물을 깃더라. 그 사람은 묵묵히 그녀를 바라며 바라보며 주께서 자기의 여행을 형통케 하셨는가 아닌가를 알고자 하더라. 낙타들이 물을 다 마신 뒤에 그 사람이 반세겔의 금고리 한 개와 그녀의 손에 맞는 열 세겔짜리 금팔찌 두 개를 주며 말하기를 네가 누구의 딸이냐? 내가 네게 부탁하노니 내게 말하라. 내 아버지 집에 우리가 묵을 방이 있느니라 하니 그녀가 그에게 말하기를 나는 밀카가 나홀에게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하고 그녀가 그에게 더 말하기를 우리에게는 집과 유물이 충분히 있으며 묵을 방도 있나이다 하니 그 사람이 그의 머리를 숙여 주께 경배하고 그가 말하기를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주 하나님을 송축하오니 이는 나의 주인에게 주의 자비와 주의 진리를 없애지 아니하셨음이니이다. 주께서는 길에서 나를 내 주인의 형제 집으로 인도하셨나이다 하니라. 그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들을 자기 어미 집에 다 말하였더라. 어, 이 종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. 아멘.